안녕하세요 여러분, 전대건입니다. Hey guys, 대건이요. Welcome back to the show. Sorry about the pimple patch right here. 요 여드름 패치 죄송합니다. Anyways, 오늘 여러분 배워볼 표현, 어딘가에서 좀 쫓겨나다, 아니면 뭐 퇴출당하다, 아니면 뭐 추방당하다, 요런 느낌 전하는 표현 배워볼 텐데요. 어떻게 표현할 수 있을까요? 먼저 한번 생각 잘 해보시고요. 오늘 전대건의 문장도 시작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Let's get the show started, everyone. 자, 여러분 오늘 <coughs> 표현도 도와줄 비디오 영상을 한 개를 준비를 해봤습니다. Bart and Geo라는 두 친구의 그 채널에서 가져온 겁니다. 이 팀이 어떻게 보면 이제 그 원래는 유튜브에서 시작을 했는데 굉장히 지금 커져가지고 무슨 뭐 프로덕션 같은 거 이렇게 진행도 하고 해요. 지금 뭐 쇼를 촬영하고 있는데 이 바트라는 친구가 촬영 중에 이렇게 쫓겨났다라는 말을 할 겁니다. 뭐 뒤에 구체적인 내용은 뭐 이 출연진들을 알려주면 안 되고 그 극적인 효과를 좀 붙이기 위해서 리액션 같은 거 할 때는 알고 하면 재미없잖아요. 뭐 하여튼 그런 것 때문에 쫓아냈다라고 뒤에는 나올 건데 시간상 뒤에는 다 잘라냈고 촬영 중에 쫓겨났어요 라는 표현 영어로 한번 들어볼 수 있도록 할 겁니다. 짧습니다. 세 번 정도 들어볼 테니까 귀 기울이시고 잘 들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Let's take a listen to it three times together, everyone.
In the middle of shooting, we got kicked out. In the middle of shooting, we got kicked out. In the middle of shooting, we got kicked out.
자, 여러분 어때요? 잘 들어보셨습니까? 일단 영어로 여러분 어떻게 했냐면요. In the middle of shooting, we got kicked out. 이렇게 지금 나오고 있습니다. 그죠? In the middle of shooting 이라고 말을 하고 있는데요. 어떤 저도 지금 shooting 하고 있죠. I'm in the middle of shooting right now. For you guys, of course. Shooting 하는 거, 어떤 비디오 같은 걸 촬영하고 할 때 이 shoot이라는 거, 축구할 때 따다다다 슛 요것도 되지만은 영상 같은 거 촬영할 때도 shoot이라는 표현을 활용할 수가 있습니다. 오늘 얼굴이 왜 이렇게 빵떡 같죠? 아, 원래 빵떡입니까? 빵떡인데? 빵떡? 네. 어쨌거나 그래서 in the middle of shooting 이렇게 말을 하고 있습니다. 촬영 중에. 그 다음 오늘의 대표 표현이 나오는데요. 어떻게 말했다? We got kicked out. We got kicked out. 이렇게 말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kick out인 거예요. Kick somebody out 하게 되면은 누군가를 차가지고 밖으로 내보내는 거지 않습니까? 그래서 문맥상 쫓아내다 <clears throat> 라는 의미가 전달이 됩니다. 근데 여기서는 get kicked out이란 말입니다. 쫓아져진 거예요. 굳이 직역을 하자면. 그러니까 쫓겨나다라는 의미가 전달이 되는 겁니다. 다시 한번 정리. <clears throat> Kick somebody out 하게 되면은 누군가가 someone kicks somebody else out. 누군가가 누군가를 팡 차가지고 나가 이렇게 하고 쫓아내는 겁니다. 근데 여기서는 we got kicked out 이렇게 말했죠. 우리가 got kicked out, 쫓아짐을 당한 겁니다. 즉 쫓겨났다는 의미 이렇게 전달이 되는 겁니다. 아시겠죠? 뭐 좀 더 엄밀하게 따지면은 뭐 이렇게 뭐 passive voice, 뭐 수동태 뭐 느낌도 하고 해야 되는데 we're not gonna cover that today. 오늘은 그거 얘기는 안 할 거고요. 그래서 get kicked out, 쫓겨나다라는 표현 대표 표현으로 잊지 마시고 we got kicked out, 쫓겨났다는 의미라는 거 꼭 잊지 마셨으면 좋겠습니다. 발음 연습 좀 같이 해봐야겠죠? 발음 좀 부족한 부분이 있다고 말씀해 주셨죠? 보고 계시죠? 자, 발음 따라 해보세요.
We got kicked out. We got kicked out. Got kicked out이 붙으면서 got kicked out. We랑 같이 붙으니까 잘 듣고 따라해보세요. We got kicked out. We got kicked out. Kicked의 그 ed 사운드랑 out 붙으면서 we got kicked out. 이렇게 되죠. 앞부분도 같이 해보면요. In the middle of shooting이 붙으면서 in the middle of shooting, in the middle of, in the middle of 따라해보세요. In the middle of, in the middle of, in the middle of shooting, in the middle of shooting, we got kicked out. In the middle of shooting, we got kicked out. 이렇게 되겠네요. 자, 다시 한번 세 번 들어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In the middle of shooting, we got kicked out. In the middle of shooting, we got kicked out. In the middle of shooting, we got kicked out.
어떻습니까, 여러분? 이번엔 확실하게 잘 들으셨죠? 수고들 하셨고요. 오늘은 여러분들에게 미션을 좀 더 다르게 한번 제가 드려볼까 합니다. 요 뒷부분에 또 비슷한 표현이 나올 거예요. 이제 그 지오라는 친구, 바트의 이제 그 와이프입니다. 나와가지고 쇼에 대해서 뭐 이렇게 또 얘기를 할 겁니다. 뭐 할 것 같냐라고 이제 요 바트가 물어볼 거고, 모르겠고, 뭐 쫓아냈고, 뭐 이런 얘기를 할 겁니다. 그거 지금 제가 이렇게 뒤에다가 클립으로 붙일 거거든요. 그거 잘 들어보시면서 제가 빈칸 빵빵 이렇게 빵빵 뚫어놨을 거예요. 그 부분 집중해서 들어가지고 그 빈칸이 포함된 문장 있지 않습니까? 그거 댓글로 남겨보시는 게 오늘의 미션이 되겠습니다. 뭐 dictation도 식이네요. 그죠? 아무쪼록 오늘도 즐겁게 공부하셨으면 좋겠고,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하기 그리고 이 좋아요 버튼 있죠? 한 번씩은 여러분 배려입니다. 참 시간 많이 드는 거 비디오 유튜브 영상 같은 거 매그로 보신 분들은 아실 겁니다. 여러분들이 안 보면은 제가 이런 거 할 의미가 없습니다. 많이 잘 참여해 주시고요. 아, 그리고 간단하게 광고 한 가지만 하겠습니다. 뭐 저도 이제 먹고 살아야 되지 않습니까? 저는 이제 영어를 가르칩니다. 지금 서울에 거주를 하고 있고요. 개인지도 관련해서 문의사항 있으신 분들은 저기 제가 그 밑에다가 description box에다가 제 이메일 주소랑 카톡 주소 남겨둘 테니까 상담 문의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지금 뭐 한 분 정도 지금 더 지도 가능할 것 같아요. 뭐 또 너무 이렇게 또 많이 받으면은 또 뭐 그죠, 뭐 장사치도 아니고 그죠? 몇 분만 딱딱딱 필요한 분 도움을 드리고 싶네요. 아무쪼록 저는 다음 영상 강에서 여러분들 찾아뵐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I'll see you guys on the next episode. Take care in the meantime. Bye bye.
What do you think is next?
I have no idea what's next. Yeah, I don't know. They kicked me out.
What do you think is next?
I have no idea what's next. Yeah, I don't know. They kicked me out.
What do you think is next?
I have no idea what's next. Yeah, I don't know. They kicked me out.